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은 다른 때랑 조금 다르게 훠궈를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훠궈를 잘 먹으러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아닌데 같이 가야 조금 훠궈는 먹기 좋아서 어, 미루고 미루다가 겨울이고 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훠궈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훠궈는 뭐 잘하는지는 잘 모르고요. 좀 근처에 좀 유명 프랜차이즈 훠궈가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 곳은 하이디라오라는 곳입니다. 중국에 본점을 두고 있고요. 엄청나게 인기를 얻어서 아시아, 한국이나 일본 뭐 이런 아시아 쪽으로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서비스가 좋다는 평이 많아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엄청 인기 있으니까 줄을 많이 서잖아요. 그래서 그 줄을 많이 서는 사람들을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집에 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기다리는 동안 서비스를 많이 해줍니다. 한국에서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일 서비스를 해주고요. 어, 남자분 같은 경우에 뭐 구두 닦아주는 그런 게 있다고 들었어요. 저도 가보는 건 처음인데 어, 지금은 뭐 옛날처럼 그렇게 줄 많이 서고 그렇게 먹어야 되는 건 아니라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 뭐 먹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고 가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좀 다른 데랑은 다른 점이라고 하면 일 인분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잘 활용해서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이디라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은 따로 없고 태블릿 피씨로 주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좋네요. 탕은 기본 한 가지 탕부터 최대 네 가지 탕을 고를 수 있습니다. 누르는 대로 바로바로 적용돼서 보여지니까 정말 좋네요. 네 가지 탕 모두 맛보고 싶습니다. 탕을 모두 고르면 탕의 농도, 첨가물 등을 개별로 선택 가능합니다. 근데 메뉴 선택을 모두 마치고 주문되는 게 아니라 개별로 주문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탕이 주문되어 버렸네요. 당황스럽습니다. 직원이 와서 도와주셨습니다. 한국어로 설명해 주시는데 주문 패턴이 익숙치 않아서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래저래 가격은 비슷한 것 같아서 세트 메뉴 이 인분과 탕을 두 가지 더 추가시켜 먹기로 했습니다. 이건 토마토탕, 위에 마라탕, 버섯탕, 삼선탕입니다. 아, 이 쉽지가 않네요. <laughs> 소스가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직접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소스가 엄청 많습니다. 소스 궁합을 잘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훠궈 고수라 할 수 있겠죠? 소스바 위에 추천 소스의 조리법도 적혀 있습니다. 참깨 소스 괜찮아 보이네요. 하이디라오 소스도 눈에 들어옵니다. 소스바에서 어리버리하고 있으니까 직원이 원하는 소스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참깨 소스와 하이디라오 소스입니다. 하이디라오 소스는 마라탕 국물을 넣어야 완성됩니다. 훠궈 맛있게 먹는 법도 쓰여 있네요. 훠궈탕이 끓어오르면 위에 올라오는 불필요한 것들을 한번 걷어주십니다. 제가 주문한 세트 메뉴 이 인분과 추가로 주문한 두 개의 탕입니다. 고기는 소고기와 양고기가 있는데 가격이 같아서 소고기 시켰습니다. 식사로는 만두, 면을 선택했고 모듬 세트는 당면 세트, 햄 세트, 두부 세트, 버섯 세트입니다.
고기 투입합니다. 고기는 탕에 넣고 삼십 초가 좋다고 하네요. 토마토탕에 넣었던 고기를 꺼내줍니다. 기분 탓인가요? 들어갈 때 크기랑 나올 때 크기가 많이 다르네요. 우선 참깨 소스에 찍어 먹어봤습니다. 그냥 뭐 보통입니다. 이번엔 하이디라오 소스 살짝만 찍어봅니다. 아, 이거 너무 조금 찍었나요? 다시 찍어 먹겠습니다. 마라가 들어가서 얼얼하네요. 그 외에는 딱히. 버섯탕에도 넣었던 걸 빼먹어 봅니다. 이, 이건 뭐 그냥 <laughs> 버섯탕 국물도 떠봅니다. 딱히 할 말은 없네요. 네 가지 탕 중에 가장 괜찮았던 건 토마토탕입니다. 매운 걸 안 좋아하시면 삼선탕도 좋을 듯 합니다. 본격적으로 모든 메뉴 투여합니다. 제일 먼저 햄, 소세지, 메추리알 팀입니다. 그리고 버섯팀도 합류합니다. 매운맛은 나중에 추가시킬 수 있으니까 안 매운 탕에 넣습니다. 고기는 조금이라도 맛이 더 나도록 토마토탕에 넣어줍니다. 저처럼 매운 걸 잘 안 먹거나 못 먹는 사람들에게는 토마토탕이 제일 낫네요. 토마토탕에서 건진 고기를 참깨 소스에 듬뿍 찍어도 먹고 버섯탕에서 빼낸 버섯과도 먹습니다. 하이디라오 소스가 약간 얼얼하긴 하지만 나름 맛있긴 하네요. 덕분에 혈중 마라 농도가 올라갑니다. 이번엔 햄과 고기를 마라 소스에 찍어 먹어봅니다. 마라 맛에 얼얼한 주둥이와 위를 위해서 이번엔 참깨 소스에 찍어 먹습니다. 식사 선택으로 나오는 만두는 조만한 걸로 다섯 개밖에 안 나오네요. 다른 식사 메뉴에 비해서는 양이 많이 적습니다. 또 다른 식사 메뉴는 면을 시켰습니다. 면은 먹을 만큼 나오네요. 주문 초기에 직원이 주고 가긴 했는데 이건 뭘까요? 아, 이거 황도네요. 소스바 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굳이 이걸 직접 가져다 주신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세트 메뉴 구성 중 하나인 모듬 세트 중에 두부 세트입니다. 버섯탕에 넣어주고 익히는 동안 아까 넣어두었던 만두를 꺼내 먹습니다. 만두 내부입니다. 세트 메뉴 시킬 때 식사 쪽은 면이나 공깃밥 선택하시는 게 좋겠네요. 면은 배라도 채울 듯 합니다. 맛은 뭐 <laughs> 기대하지 마시고요. 식사 메뉴는 공깃밥이 제일 무난할 것 같습니다. 고기랑 먹기도 좋고요. 마지막 모듬 세트 당면팀 합류합니다. 면을 맛있게 먹으려면 고기와 소스를 잘 활용하세요. 당면은 일반 당면과 넓적 당면이 들어갑니다. 면 대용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토마토탕이나 마라탕에 넣어서 먹어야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삼선탕에 익혔더니 그냥 맹탕이네요. <laughs> 마지막 남은 고기입니다. 고기를 많이 시켜야 되는데 이 다른 걸로 배 채우는 느낌입니다. 하이디라오 와서 훠궈 조리 능력 경험치 십 얻어가는 느낌입니다. 아직은 모르겠지만 뭔가 훠궈에 눈을 뜬 정도라고 할까요? 뭘 이렇게 자꾸 갖다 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다 먹어갈 쯤에 매실차, 이건 처음에 줬던 황도고요. 티라미수 조각 케이크, 소스바에 있던 떡, 삼분의 이쯤 먹었을 때 줬던 안경딱 이쑤시개 폴로입니다. 우여곡절은 많았지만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시키는지 잘 몰라가지고 정신 못 차리고 있었는데 직원들이 조금 서비스 정신이 투철합니다. 이게 애교 있는 건 아닌데 잘 해주려고 하고 잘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지나다니면서 도와주려고 많이 노력해서 주문하는데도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소스도 만들어 주시고 어, 그런 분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서비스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맛은 뭐 그냥 보통이었습니다. 고기는 좀 부족한 편이었고 어, 자기가 잘 찾아서 먹을 줄 알면, 근데 저는 항상 누가 차려주는 것만 먹었기 때문에 제가 만들어 먹는 거에 좀 익숙하지가 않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뭐 훠궈를 많이 먹으면서 그런 것들은 익숙해지겠죠. 탕은 네 가지가 있는데 네 가지 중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토마토탕을 추천드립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어떤 탕이 맛있는지 모를 때 네 개를 다 시켜 먹고 싶잖아요. 음, 토마토탕이 가장 괜찮고 마라는 소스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굳이 마라탕을 잡, 그 드시지 마시고 마라 소스를 만들어 드세요. 찍어 먹으면 됩니다. 어, 토마토탕이 약간 그 마라끼도 맵진 않은데 마라끼도 있어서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돼요. 그래서 굳이 탕 하나를 해서 먹을 거면은 토마토탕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격은 다른 데보다 조금 더 나오는 편입니다. 음, 그만큼 서비스가 괜찮으니까 그거 믿고 친구들이나 주변 분들하고 같이 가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또 중식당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훠궈는 가끔씩 한번 다뤄볼게요. 근데 저도 훠궈는 잘 몰라서 어, 뭐 한번 추천할 만한 곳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